매번 똑같은 제주도 여행 지겹지 않으세요? 여기는 제주도에 여행 왔다는 느낌도 느끼면서 관광지 할증 없이 즐길 수 있는 기본 좋은 곳들입니다. 첫 번째로 얼마나 맛이 좋으면 아침 열 시에 그것도 이런 위치에 있는 식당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? 라는 질문을 갖게 하는 식당 으뜨미입니다. 사실 저는 생전 처음 보는 요리거든요. 우럭 튀김이고요. 한치물회까지 같이 먹으니까 왜 사람들이 문 열자마자 달려오는지 알겠더라고요. 그리고 하도 쪽으로 넘어가면 제가 동쪽에서 제일 좋아하는 카페 하토우 커피 로스터리입니다. 오래 머무르기는 좀 불편하긴 한데 높은 퀄리티의 좋은 커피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커피숍입니다. 다음은 위치도 컨셉도 책 컬렉션도 너무 좋은 종달리에 위치한 서점 소심한 책방입니다. 지금 읽고 있는 송길영 대표의 책과 다이앤 앤스의 책 이렇게 두 권 구입했습니다. 성산일출봉이 창문으로 쏙 보이고요. 일출봉을 등지고 소파에 앉아서 잠시 책을 읽으면 바쁜 일상도 잠시 등질 수 있습니다.